사랑아, 아빠 손 잡아.
어때?
어, 아빠.
무서워? 안녕. 멋있다.
어? 이거 뭐야?
귀여워? 얘 도마뱀인가봐.
어, 뭐야 이거?
여기 보니까 tiger salamander라고 돼 있어.
맞다, 그치?
아르헨티나 black and white tegu래. Tegu? 어, 연예인 중에도 그 엄태구라는 사람이 있는데. 우와, 얘는 뭐야, 멋있다. 이거 하얀 거. 뭐야? 머리가 여기 이렇게 툭 튀어나와서.
그냥 우아한가? 자, 이거 봐봐.
너무 예쁘다, 사랑, 알지? 우와. 그지? 엄청 꼭대기에 올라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네.
여기 내려온다. 뱀장어.
쟤는 조그마네. 위에 거 진짜 크다, 쟤.
내려온다.
우와. 물속에서 만나면 진짜 무섭겠다.
귀여워? <laughs>
사랑이 악어는 무섭고 얘는 귀여워?
아까 귀여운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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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있나 봐.
악어 귀여웠어? 이건 뱀장어.
조그만 거 있어.
조그만 거 있어?
유모차를 갖고 갈까, 그냥?
사장님 여기 오세요.
<laughs> 끝이야? 어. 얘 뭐야?
어, 이거 뭐야? 여기 위에 봐봐.
우와, 엄청 커.
어,
진짜 크다.
와.
얘 진짜 커.
아니, 이 밑에 있는 애 봐.
우와.
올라오는 애 봐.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사랑아, 여기 봐, 옆에.
우와.
안녕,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커. 얘 들릴 것 같아, 사랑이가 그렇게 소리 질러서. 아, 엄청 크다.
저요?
어, 여기.
우와. 수영 엄청 잘해. 우와, 귀여워. 그지?
귀 엄마 어디 갔지?
귀엽다.
알고 있네.
여기 밑에 있어. 왔어. 저기로 갔어. 보여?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안녕.
하나, 여기, 여기. 어, 귀여워, 이거 봐.
안녕. 뭐해? 수달 뭐해? 사랑이 앞에서 애교 떠나봐.
또다 뭐야?
수달 뭐해? 엄청 빨라.
또 뭐야? 또 뭐야?
너무 귀엽다, 이제.
어, 여기 왔다.
왔다.
빠빠.
자, 지금부터는 바다사자가 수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수영하는 모습을 주목해서 볼게요. 바다사자는 물속에서 계속 빠르게 수영할 수 있고 최대 이백오십 미터까지 잠수를 할 수 있습니다. 수영하는 바다사자의 눈을 한번 주목해서 볼까요? 물 속에서도 눈을 번쩍 뜨고 있죠. 바다사자는 물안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물과 모래를 차단해주는 막이 있고 각막을 보호해
진짜 크다. 와. 와. 움직인다. 어때? 와.
여기 앉아서 보자. 야, 여기 앉아.
엄마 저기 안에는 뭐가 있어?
오, 진짜 크다.
와.
저기 뭐가 있어 안에?
돌았어.
저거도 물개야.
저거 아니?
바다표범인가 봐.
거꾸로 돼 있어. 와.
저기 문이 닫혀 있다. 우와.
와, 또 뒤로 온다, 얘. 와.
어. 하하. 와. 저기 가오리 오는 거 보여?
가오리?
저기, 저기. 쟤 봐, 엄청 커. 비행기 같아, 거의. 우와, 저 밑에서도 온다.
가오리.
가오리. 밑에서도 온다.
가오리, 가오리.
우와, 저기 밑에 조개 엄청 커. 인어공주 나올 것 같은 느낌이야. 우와.
우와.
후원도 한번 부탁드려보고 선물도 드리는데 만들어드리면서 아이들 어떤 환경인지 사랑의 주민번호 꼭.
사랑이 엄마 아빠 없을 때 이거 보여주면 돼. 알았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가오리를 잡아가지고 삭힌 게 홍어라는 게.
우와, 얘네 웃는 얼굴이야, 이제. <laughs>
아니, 앞에 보고.
사랑이 기다렸다가 오세요. 하하. 승사라, 이제 끝. 진짜 가는 거야. 이렇게 봐봐. 볼로.
야?
해마가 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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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사랑아.
어, 해마, 해마.
해마.
해마야, 해마.
해마. 우와, 얘네는.
아, 새우가 있어, 거기. 어.
어, 누가 새우지?
여기.
아, <laughs> 그림에 새우가 있구나.
새우, 새우.
땅속에도 물고기가 있어, 뱀같이럼.
새우.
우와. 우와.
오, 얘네 뭐야? 뭔가 은빛이 은박지 같은 거.
와, 상어. 이빨. 안 무서워, 이거는?
귀상어.
뭐지? 우와.
어, 문어야, 문어.
엄청 커. 우와, 안녕.
엄청 크다.
아니, 나도
저기 안에 가봐. 거북이 많다. 거북이 다 봤어. 일어서서 봐, 일어서서.
고돌.
찍어야지. 여기야.
우와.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온다, 온다, 온다.
우와. 사랑아, 정말 크다.
진짜 크다.
우와. 너무 예쁘다.
우리보다 삼 미터는 더 클 것 같아.
우와. 너무 예쁘다. 어때?
어, 이게 되지 않을까?
안녕. 잘 있었어? 사랑아, 엄청 커.
직접 하트카드를 작성하고 펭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먼저 하트카드를 구매하신 후 소중한 소원이나 메시지를 적어주시고 준비된 하트트리에 직접 걸어주시면 이 하트카드는 잠시 후 귀여운 펭귄들에게 전달이 됩니다.
우와. 사랑이 안 무서워? 괜찮아? 좋아? 얘도 돌아간다, 사랑아. 이것도 돌아간다. 돌아간다. 어, 안전벨트 사랑이가 채워봐. 아이고. 아빠 한 번만 줄래? 안 돼? <laughs>